이어서 김영순 자매님이 어, 또 주님이 삶 가운데 가정 가운데 행하신 일들을 나누고 주님을 높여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생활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사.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는 것이 너희의 힘이니라. 느헤미야 팔 장 십 절 중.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은 너무나 기쁘고 가슴 뛰는 일입니다. 그 경험을 듣는 것도 그러합니다. 지난번 이사를 통해 삶 속에 실제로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하고 함께 그분을 높이길 원합니다. 일. 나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받아주시는 하나님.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서 십이월경부터 옆집에 혼자 사시는 할머니가 이상해, 이상해지시기 시작했습니다. 정신적인 문제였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누가 있다며 그와 싸운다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다투는 듯한 소리가 나더니 그릇 같은 것들을 벽에 던지는 소리와 소리가 함께 들리기 시작했고 점점 자주 나다가 밤낮 없이 두세 시간 간격으로 한참씩 계속되었습니다. 그분의 자녀들은 곧 조치를 취하겠다 했지만 다음해 유월이 되도록 진전이 없었습니다. 처음엔 옆집 할머니를 불쌍히 여기며 그분과 가족들을 중보했지만 긴 시간에 저와 가족은 지쳤습니다. 설상가상 나름 신경을 쓰며 호의적이었던 집주인이 갑자기 태도가 바뀌어 다 싫으니 두 집 다 나가라는 것이었습니다. 분명 오해가 있었던 것 같은데 풀려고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가정은 그리스도인 가정인데 이게 뭔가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상황도 힘들었지만 하나님 앞에 죄책감으로 눌렸습니다. 더 참았어야 했나? 그분과 그 가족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대했어야 했는데 그걸 잘 못해서 이런 결과가 온 게 아닐까. 칠 개월 동안 마지막에는 너무 힘들어서 좀 까칠해지긴 했지만 그래도 나름 기도하고 인내하고 조심했는데 덕이 되지 않는다는 마음에 얼마나 눌리던지 기도하기도 힘들 지경이었습니다. 그때 전에 결심했던 것이 떠올랐습니다. 어떠한 상황이 와도 다시는 기도도 못하고 옴쭉달싹 못하는 짓은 결코 하지 않겠다. 전에 집을 반으로 줄여 이사할 때 재정관리를, 영적 관리를, 집 관리를 제대로 못해서 이런 상황이 온 것 같다는 생각에 눌려서 기도도 못하고 어쩌지도 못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이사를 해야 하는 시점이었는데 하나님이 어떤 집을 예비해 주실 거라는 기대조차도 차마 못했었습니다. 죄책감에 눌려 하나님께 나아가지도 못하고 회개도 못하고 마음은 무겁고 정말 말할 수 없는 고통이었습니다.
그렇게 겨우 이사를 하고 재정적으로도 영적으로도 곧 망할 것 같은 바닥을 친 몇 년을 보낸 후에 또다시 여러 해가 지나 이제 다시 이사하는 시점에 이른 것입니다. 그 기간 동안 경험한 것은 나의 어떠함에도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과 그 변하지 않음이었고, 결심했던 것은 이제 다시는 어떤 상황이 와도 기도도 못하고 옴쭉달싹 못하는 짓은 하지 않겠다 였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상황과 어찌할 수 없는 나의 악함과 약함, 이 모든 것을 나를 받으시는 주님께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있는 그대로, 부족함 그대로, 오직 주님만이 소망이심이 저절로 고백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니 남편의 말처럼 하나님은 새로운 곳에서 하실 일이 있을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혼란스러웠지만 그 시간이 길지 않았던 것이 감사했습니다. 이 보잘것없는 대가지불도 받아주시는 하나님. 이사할 집은 금방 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행히 집주인도 당장 날아가, 나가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시세보다 싼 값에 전세를 살고 있었기에 그 금액으로는 이사하기가 어려웠습니다. 똑같이 작은 곳으로 옮기려 해도 두 배는 준비해야 했습니다. 적은 소득에 월세는 너무 부담이 되었고 어떻게든 전세를 얻으려고 대출을 알아봤습니다. 한 달쯤 걸려 대출을 받았고 집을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더 저렴하지 않을까 싶어 인터넷을 먼저 뒤졌습니다. 그 더운 여름에 남편은 교회 근처부터 과학수사연구소 근처까지 발품을 팔며 알아보았고 그쪽에 실제로 좋은 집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 부부 이사 기준 일 순위에 걸렸습니다. 교회에서 도보로 십 분 거리. 이유는 고민하지 않고 교회 가는 거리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멀리 살게 되면 상황에 따라 교회 못 갈 이유가 가까울 때보다 더 생길 것이고 그러다 보면 신앙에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 것입니다. 물론 멀리서도 잘 다니시는 분들이 많습니다만 아무튼 저희 부부는 아이들이 성인이 되기까지는 이 반경 안에 살기로 결정했었습니다. 사실 저는 아파트를 더 원합니다. 아마 이 이유가 아니었으면 아파트로 이사 가려고 했을 것입니다. 몇 번 이것 때문에 살짝 고민한 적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것은 저희 부부 나름의 아이들의 신앙을 위한 대가지불인 것입니다. 차를 갈아타야 교회에 올 수 있는 그 좋은 집은 그래서 탈락이었습니다. 간증문을 정리하다 보니 하나님 앞에 너무 보잘것없어 말하기도 민망한 이것을 하나님은 받아주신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삼. 십자가 그 공평한 은혜. 팔월 마지막 토요일에 부동산에 갔는데 그날 한 집도 못 보고 돌아왔습니다. 그만큼 집이 없었습니다. 주중, 주중에도 집이 있다는 연락은 오지 않았습니다. 그때 회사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사할 집이 없다는 생각에 회사에서 일하다 한숨이 나왔습니다. 그러고 보니 그동안 몇 차례 이사하면서 여유 있게 이사해 본 적이 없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넓은 집 골라가며 하는 사람들도 많을 텐데 하나님은 공평하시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좀 민망하게 웃으면서 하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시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주님이 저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생각이 났습니다. 전에 목장 모임에서 나누었듯이 예수 믿은 지 한참 되고도 그분을 이용하려 했었던 저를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을 용서하시고 품으시는 사랑. 그러고 보니 십자가가 얼마나 공평한 은혜인지 보였습니다. 모든 자에게 은혜로 주시는 공평함. 구하기도 전에 미리 아시고 우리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주신 십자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이미 아시는 분, 먼저 준비하시는 분. 그래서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라 하실 수 있는 거구나. 그러자 안심이 되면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감사와 평안이 이 문제를 벗어난 중보가 나왔습니다. 십자가의 공평하심과 은혜를 다시 돌아보게 하신 주님께 또 제 마음이 요동치지 않게 중보해준 목자, 목장 식구들에게 감사했습니다. 사. 아빠 하나님. 그 무렵 교회를 오갈 때 나도 모르게 이 집 저 집을 자세히 둘러보곤 했습니다. 이 많은 집 중에 우리 이사할 집이 없을까? 그러면서 이 집은 남향이 아니라서 안 되고 저 집은 방이 두 개네 하며 누가 준다고도 안 했는데 중얼거리고 다니니까 하루는 딸 현유가 웃으며 엄마 너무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에요? 하며 웃었습니다. 교회 반경 십 분 거리 외에도 아들, 딸이 청소년이니 방이 세 개였으면 좋겠고 아토피와 건강 문제로 가급적 습기 없게 지층이 아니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보이는 상황으로는 택도 없는데 말이지요. 저는 딸에게 어차피 하나님이 주실 건데, 아니 어차피 하나님이 주실 건데 구하면 어때? 안 주실 수도 있지만 하나님이 우리 아빠인데 아빠한테 얘기도 못하니? 그러면서 예전에 들었던 어떤 자매님의 간증을 들려주었습니다.
한 자매님이 상황이 너무 어렵다가 아파트, 아마도 영구임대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영구임대가 평수가 제한이 있기 때문에 아무리 커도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입니다. 그런데 그 아파트에 들어갈 기회가 생겨서 기다릴 때 하나님, 저는 큰 것으로 주세요. 그러자 같은 상황이던 다른 자매가 너무 큰 걸 바라는 거 아니야? 들어가는 것만도 어딘데? 라고 했답니다. 그런데 이 자매님은 왜? 어차피 기도하는데 큰 걸 달라고 하면 어때? 하나님, 전 큰 걸 주세요. 그 결과 그 자매님은 믿음대로 큰 것을 받고 다른 자매님은 그보단 작은 걸 받았다는 것입니다. 참고로 그 자매님은 그 집에서 교회 성도들을 대접하며 정말 많이 섬겼었습니다. 그 얘기를 듣자 딸이 얼른 그럼 저도 화장실 두 개요 하고 외쳤습니다. 막내라 항상 화장실 사용 순서에서 밀리던 딸의 바람인 것입니다. 저는 내 믿음대로 되라 하면서 웃었습니다. 방 세 개에 남향에 화장실이 두 개라니. 이렇게 배짱 좋게 얘기할 수 있는 아빠 하나님이 계셔서 그렇다고 정말 얘기하는 우리의 모습이 황당하기도 해서 웃음이 나왔습니다. 오. 기도의 자리로 부르시는 하나님. 연락도 없는 부동산을 다시 찾으면서 저희 부부는 마음을 많이 내려놨습니다. 거리만 빼고 전세, 월세, 매매, 지층 상관없이 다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 말을 하기 무섭게 부동산에서는 한 집이 있다며 보여주었습니다. 그 집은 세입자가 집에 거의 없어 한 번에 집을 본 적이 없었다는데 그날은 신기하게 집에 있어 바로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 형편에 훌륭한 집이었습니다. 그 후 일주일 만에 계약을 하게 됐고 우여곡절 끝에 작년 십일월에 이사를 했습니다. 교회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이고 방 셋이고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지층이긴 하지만 한쪽은 일 층이어서 걱정하던 습기는 거의 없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방향도 남향입니다. 지층이라 그닥 의미는 없지만요. <laughs> 그리고 워룸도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교회에서 워룸 영화를 보았습니다. 워룸 저거 하면 너무 좋겠다는 마음이 들었고 목자님도 목장 안에서 계속 독려를 해서 시작했는데 마땅한 공간이 없었던 것입니다. 가족들이 없는 곳 여기저기서 했는데 옮겨 다니면서 했기 때문에 이동식 워룸이었습니다. 주로 화장실에서 했는데 욕실 습기 때문에 벽에 기도 제목이나 말씀을 붙일 수 없어서 휴대폰 메모장을 이용했습니다. 어느 날은 그 이동식 워룸에 앉아 하나님, 저도 고정식 워룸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이런 데서 하고 싶진 않아요. 그때 제게 들려오는 음성이 나는 화장실보다 더 더러운 죄가 있는 내 마음에도 있다. 네.
그 뒤론 마음을 접었었습니다. 그러다 이사를 하게 되니 그래도 워룸이 있었으면 했지요. 그런데 이사할 집에 다용도실 같은 공간이 하나 있는 거예요. 너무 먼지도 많고 수도꼭지까지 달려있어서 엄두가 나지 않았는데 고맙게도 남편이 힘을 써서 워룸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작은 소원 무시하지 않는 하나님도 남편도 참 감사합니다. 최근에 와서 제가 평소에 얼마나 기도를 안 하고 사는지 새삼 알게 되었는데 그 정도가 충격적이었습니다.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도 있고 예수님 만난 간증도 있는데 왜 증인이 되지 못할까 고민하다가 십자가의 권능을 입지 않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없는 것입니다. 기도해야지 하는 것이 기도하는 것인 줄 알았습니다. 기도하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간증문 정리하면서 워룸문을 보다가 저기가 사역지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정직히 말해 기도가 서툽니다. 기도실에서도 딴 생각하거나 졸기도 하고 기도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막 외치다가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인데 싶어 어떻게 해야 하지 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좋은 건 고정식 워룸에 있으니 방해받지 않고 이렇게도 저렇게도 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서툴러도 자꾸 그분 앞에 나아가다 보면 좀 더 친밀해지고 더 깊은 대화도 나누지 않을까요? 바람이 있다면 주님과 깊이 마음을 나누고 같은 마음 품는 것입니다. 물론 현실은 놀랄 만큼 주님께 무관심한 모습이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루실 것을 주님만 기대함으로 소망합니다. 이사를 하게 된 계기와 과정이 길다 보니 여러 가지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일상 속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을 높입니다. 더 넓은 영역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기 원합니다. 일터에서도 또 다른 곳에서도 주님의 함께 하심을 보게 하소서. 아멘.